안녕하세요. 삶 자기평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 잡고 살고 사활이라고 말씀드렸죠. 굉장히 문제가 다양해요. 지금 여러분들이 하는 아주 쉬운 문제부터 제가 며칠 동안 놓고 한 풀어도 못 푸는 문제들도 수도 없이 많습니다. 우리나라 지금 신진서 선수가 1위인데 이 신진서 아래로 지금 2위인 선수가 한동안 1위를 꽤 오랫동안 차지한 박정환 선수라고 있어요. 세계대회 갈 때나 항상 어느 시합이든 비행기에서도 사활책을 문제를 가지고 다니면서 문제를 풀었다고 합니다. 공부가 끝이 없죠. 특히 이 바둑은 더하니까요. 자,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왼쪽 위에는요, 한 번에 두 군데, 착숨 지역 두 군데 만들 수 있는 곳이 있어요. 바로 여기입니다. 그러면 백선수가 여기도 못 들어가고 여기도 못 들어가죠. 여기는 호구라서 들어갔다가는 흑이 잡아낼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 호구에 들어갈 때는 나중에 이제 위에서 지금 확실히 알아두시면 좋은데, 직접 안 들어가고 이쪽 옆을 튼튼하게 합니다. 다음에 이렇게 두면 한 점을 위험하게 만들 수 있죠. 그래도 흑 차례니까 흑은 방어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맞고요. 이 자리도 호구입니다. 백도 이렇게 공격하면 흑이 막습니다. 이제 완전한 두 군데 착수 금지 지역이 됐습니다. 자, 요거 저번 문제랑 비슷한데 왼쪽 오른쪽 똑같으면 한가운데 급수 있다 그랬죠. 바로 가운데가 급수입니다. 이렇게 가운데 놓고요. 백이 이제 여기 이런 데로 들어오면은 흑은 얼른 잡아내서 착수금지 지역이 생기겠죠. 백은 무리해서 이제 잡히지 않도록 바깥부터 쳐들어가게 되는데 흑은 가로막습니다. 한 군데 생겼죠. 백이 또 쳐들어가도 흑이 막으면 이렇게 생깁니다. 두 군데 착수금지 지역이 돼서 삶을 확보했습니다. 가운데가 역시 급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놓습니다. 그럼 백이 이쪽을 놓으면 흑이 나머지를 막아서 백선수가 착수금지, 착수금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좌하귀는 답이 두 군데예요. 이렇게 놓거나 이렇게 놓거나 둘 다 답인데, 시합이라면 정확히 하면 여기 먼저 놓는 게 답이겠지만 빨리 좀 더 알기 쉽게 하는 것은 여기가 답입니다. 착수금지 지역이 하나죠. 여기 호랑이입이라서 백선수가 곧바로 못 들어가고 여기 놓을 때 흑이 방어하면 조금 커다랗게 해도 더 한 집보단 더 좋습니다. 백이 여기를 둘 때 흑선수가 잡아낼 수가 있죠. 착수금지 지역 두 군데가 생기고요. 요거는 첫 번째 착수금지 자기평가 첫 번째 아래 하변에 있는 거하고 똑같은 문제예요. 이렇게 생긴 형태를 자동차 5궁, 또 예전에 오궁도화 이런 말도 사용했는데 어쨌든 두 군데로 잘 나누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길로 와서 착수금지 지역 한 군데, 여기는 더 넓은 집을 한마디로 방이 두 개 있어야지 사는데 작은 방 하나 만들고 큰 방도 하나 만드는 거죠. 백선수가 둘 수 있죠. 길이 두 개니까 다음에도 둘 수 있지만 여기 둘 수 없다 그랬죠. Game over, game over. 착수금지 지역 두 군데 돼서 삶을 확보했습니다. 이 착수금지 지역 문제, 아니 착수금지래네요. 사활, 사는 문제 자기평가 1과 2는 여태까지 제가 말이 느렸지만 이거는 한번 보아서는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 한번 다시 한번 잘 보시고 이 자기평가 답도 다시 두세 번 반복해서 보시면 그래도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 또 여기까지 하도록 해야 되겠네요. 감사합니다.